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또 여러분들이 좋아해주시는 썰을 가지고 또 왔습니다. 네. 오늘은 무슨 썰일까요? 음. 그건 이따가, <laughs> 네. 그건 이따가 좀 공개하기로 하고, 그랑토크부터 할게요. 예, 또 또가 오랜만에 응. 감기에 걸리셨어요. 그래서 에이. 지금 코 맹맹이 소리가 좀 그거는 에이, 조금 이해 해 주세요. 왜 감기를 안 걸리시는 분이 이렇게? 그러니까 저도 좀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저는 좀 자존심상해서 병원은 못 가겠고 약으로 좀 하고 있는데 엄청 아프면 가야 될것 같아요 병원을. 제가 옆에서 보고 있으니까 버버들 걱정하지 말고요. 네. 음, 자. 소통 잘하시네요. 네. 음, 아, 뭐 원투데이 하나요. 아, 그. 아 이제 아예 피아로가 됐습니다. 예 프로 프로. 예, 예, 예. 네. 아니까 그러니까 저도 도 이제 댓글들을 보고 하면 피 t 님은 어딜 가든 다 따라다니는구나. 아 이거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맞아요. 이제 그걸 말씀 좀 해주시죠. 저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근데 주찬 씨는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는데 일단 제케어를 해요. 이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제케어를 합니다. 일정이 끝나면 이제 주찬 씨 본업을 또 작업실 와서 하고 금토에는 또 공방 수업을 해요. 저희가 스케줄이 보통 이제 낮부터 시작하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침에 진짜 일찍 일어나서 매일을 종로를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이제 은을 다루는 직업을 하다 보니까 어. 여의천들이 다뒷모에 있어서 맞아요, 맞아요. 가서 맡기고 다음날 가서 찾아오고 어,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진짜 추찬 씨가 엄청 힘들 것 같단 말이에요 어때요? 요즘? 감사하게 즐겁게 네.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네. 만들고 하는 그렇죠. 거를 놓을 수는 없어서 그렇죠. 내년부터는 조금 더 시간 투자를 제 본업에 한번 할 계획이라서 맞아요 네. 주찬 씨도 진짜 본업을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걸 한번 내년엔 조금 기대해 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네. 또 알려드릴 소식이 있어요. 저희가 엄마 아빠 곁을 떠나서 이제 진짜 리얼 분가를 또 하기로 했죠. 여기가 어. 사실 처음이잖아요. 어 저희의, 그러네. 저희의 이제. 또 나름 되게 애정 깊고 한 그러네 굉장한 네. 굉장한 조수가 네. 나왔던 네. 또첫 공간에서 이제 거의 마지막에 영상을 또 찍게 됐어요 그때까지는 아무래도 부모님 품 안에 새끼들이긴 음. 했어요 우리들 맞아. 이제 리얼 우리가 헐헐 날아가는 이제 독립적인 새를 지향하는 사람들이 됐습니다 즐거운 일이고 복 받은 일인데 음. 저희 이제 또 권혁준 아버님께서 에이. 지금 이 좋은 소식을 말씀을 드렸을 때 드시던 물 잔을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벌써 서운하다 나는 주천씨와 함께 에, 하지 못한다는 서운함인것 같아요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이제 아버지 자주 올게요 라고 말씀드렸지만 좀 한숨이 렇게좀 아, 나오시는 그래도. 상황입니다 어쨌든 너무 기대가 되고 집들이 한번 할게요 버버들 초대해서 랜선 집들이 랜선 집들이 한번 할 테니까 좀 기대해주세요 아 네, 어, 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좋다 좋다 음. 자 오늘은 키스 네. 썰을 저희가 음, 음, 음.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네. 궁금해해주셨나? 이거는 한 번도 말한 적도 없고 궁금한 음. 한 적도 없으세요. 버버들은 댓글에도 없었던 것 같아. 요 비드님들이 <laughs> 궁금해하셔서 물어보셨다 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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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실제로 좀 많이 했잖아요 퍼포먼스를 아, 네, 퍼포먼스. 리얼 키스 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퍼포먼스. 저희가 생각을 해보니까 재밌는 게. 네. 서로 생각하고 있는 첫 키스 시점이 다른 게 있더라고요. 응. 서로의 시점에서 얘기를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첫 만남 때, 이제 이, 친, 이 친구가 끌어 당기고, 어. 귀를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응. 손을 잡으신 상태에서, 응. 여기에서 그대로 이렇게 쓰러지셨어요. 전체적인 몸의 기울기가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저한테. 와. 이렇게. 그래서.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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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습니다. 응. 난 큰일 났다. 본인의 의지를 집에갈수 있는 상태인가 고민을 하다가 이 상태로 그대로 몇분 있었어요. 그래도 좋았나 본데요. 안뺀거 보니까 아, <웃음> <웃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반반 정도였어요. 한편으로는 이 친구한테 호감이 있으니까 응. 떨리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못 만나겠다. 맨날 술만 먹으면 이러 이나 보다. <laughs> 제가 진짜 오해하실까봐 좀 말씀해 드리는데요. 저는 단한 번도 첫 만남에 이렇게까지 취해본 적이 없어요. 진짜 마음에 들었던 거죠. 진짜 내가 미, 미친 듯이 얘기를 내 걸로 만들고 싶었던 것 같아요. 본능적으로. 근데 사실 그때는 거의 내 외적인 모습이 다 아니었나? 솔직히 그랬지. <웃음> 예? <웃음> 일단 첫 눈에 그냥 꽂혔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티키타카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난 그게 미치겠는 거예요. 왜냐면 이런 티키타카를 인생에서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었어요. 이 정도로 첫 만남에 이렇게까지 재밌다고 그리고 얘를 나도 확실히 좋아하는 것같아 그게 또 확신이 들고. 그렇 내가 좀 아무래도 표현을 나는 직접적으로 많이 했으니까, 막너 예쁘다 이러면서. 나는 솔직 히 그게 컸다고 생각해요. 직접적인 그 표현 엄청 많이 해주다 보니까 아 이게 아왜 그래 이러면서도 미치겠는 거야. <laughs> 그 상태에서 어찌됐건 한2 30분이 지났습니다. 네. 제가 얘를 이렇게 들어 올려서 어? 그때는 훨씬 가벼웠습니다, 지금보다. 그렇지. 그때는 1 3 k g 정도? 네, 들어 뺏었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부축을 하면서 갔어요. 음, 음, 강남역 앞에 환승버스 안데 있잖아요. 음. 거기까지 데려갔어. 심지어 버스를 태운 게. 그게 <laughs> <되게> 웃겨. 그러니까 제 <laughs> 짠돌이 머리에서는. 아, 어, 주찬시 네. 사상 있을 수가 없어요, 택시는. 없나 버스를 기다리는데 음, 음, 음. 버스 정류장에그 단차가 좀 있었거든요. 어... 선생님이 위로 계셨고. 오우. 제가 밑에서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우. 남들이 봤으면 그냥 연인이야. 제가 이렇게 하고 있었잖아요. 네. 이렇게 서 있었어요. 네. 왜냐면 넘어지려고 하고 의자의 자리가 없어서. 네. 근데 이제 <laughs> 선생님이 네. 이 팔로 막 어허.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얼굴을 부비고. <laughs> 진짜 네. 거짓말하지 마. 슬슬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선생님께서. 어머. 왓다리왓다리를먹는 와따리, 어? 거예요. 왓다리왓다리 그러니까 얘를, 얘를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하고 왓다리왓다리 아그난 입술이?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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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입술이 여기서부터 막 쓸었다고 해. 씨... <laughs> 그러셨어요. 진짜예 진짜로. 텅이 오가진 않았죠. 텅이 오가진 않았죠. 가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좀 뭔가 일단 좀 박치기 느낌. 턱이 <laughs> 도더 아, 기도 할것 같아. 네, 박치기 느낌으로. 아 박치기. 바로 직진까지는 조금 부끄러웠나 봐요. 뭐이이어 정도에 걸려들었다. 그러면 맞는 거고. 뭐, X 측 Y 측뭐 이러면서 이제. <laughs> 그렇게 버스가 두대 정도 지나갔어요. 왜안 보내셨을까요? <laughs> 그때 참 그럴게요. 저도 왜 바로 안 태워 보냈을까요? 음. 버스가 5분 10분에 하시고 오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한 30분은 있었던 것 같아요. 여섯 어. 때 어. 보내고 <laughs> 그랬나 봐요. 그래서 음. 이렇게 있는데 어. 어쨌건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앉혔어. 어. 이렇게 이렇게 기대고 있었죠. 어. 이제 여기에서도 어허. 이제 이제 박치기 정도. 내가? 아 여기서는 음. 제가 음. 이제. 아까. 뭐? 뭐. 그게 뭐냐? 아까 아까 그게 뭐냐면, 알까, 알까 그게 뭐냐면 <laughs> 내가 네 눈을 이렇게 본 거야 여기서. <웃음> 그러니까 <웃음> 내가 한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들적으로 하니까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아? 너가 더 와봐. 라 어, 어, 그런 느낌. 퍼스 <laughs> 같은 퍼스 <프레스> 같은. <laughs> 좀주찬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상태서 에 이제 어, 어. 내 아, 얼굴 앞에다 갖다 놓은 거지. <laughs> 어, 어, 어. 그럼 내가 그냥 그러니까 막아? 또 가? 오니까 막아. 아 나는 그냥, 아, 그냥? 앞으로 막. <laughs> 어, 막 이런 식이야. 이런 식으로 그랬어요. 어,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네, 그렇게 어. 저희가 30분 동안 어. 앉아 있다가 뜨여보 가면서 제가 계속 전화했던 것 같아요. 받을 때까지. 네, 왜냐면 그대로 끝까지 갈까 봐. 그래서 제가 전화를 받을 때까지 했는데 받았는데 어디야? 그랬더니 모르는 곳이라고. 근데 결국엔 둘다 종점까지 갔고, 그래서 종점에서 택시를 타고 서로 집까지 갔었는데, <laughs> 그 다음날부터 카톡 말투가 바뀌었죠 그니까 러첫 입맞춤 느낌이죠 저한테는 처음은 <laughs> 이제 키스니까 <laughs> 그러니까 첫 입맞춤이 분인 기억 못하시지만 첫날이었다 2차 갔을 때나 아예 기억 안 아예 기억 나지 기억 안 나. 지금 심지어 이첫 이 뽀뽀 소리 오늘 처음 들어요 대충만 들었거든요 첫날에 또또가 그냥 뽀뽀했다 이 정도만 들었지 이렇게 자세히는 지금 처음 듣습니다 음. 네. 좀 어때 근데 심지이더 놀랬지? 음. 내가 그렇게 어? 지조가 무너진 줄 몰랐고 이거 <laughs> 아버님 어. 보시면 놀래겠다야 그냥 큰일 나는 어머, 거야 내부보 어머니 야 이렇게 도 날라올 것 같아 엄마 나한테 엄청 뭐라 할 아, 거예요 어, 엄마는 좀. 항상 저를 조금 창피하 하세요 제 기준 첫 키스 한번 말해볼게요 제가 <laughs> 기억하는 첫 뽀뽀는 또 아, 여기는 개나거든요. 이제 텅 <laughs> 이런 거까지 얘기해야 되 <laughs> 키스와 뽀뽀는 또아 그쵸 그쵸 다, 약간의 텅이 같아. 조금 <웃음> 오갔습니다 <웃음> 아, 나 이렇게까지 얘기해야 돼? 어, 와리가리, 어, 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laughs> 응. <에이>. 와리 <laughs> 예. 통이, 와간 와깐, 와깐. 약간 이렇게 오갔던 적이 있었는데, 타임라인 순서대로 말씀드리자면, 첫 만남, 처음 만났잖아요. 이런 일이 있었고, 나는 기억을 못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만남 때 제가 사귀자고 했고, 그리고 세 번째 만남이었어요. 사귀고 딱세 번째. 저희가 장거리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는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지만 3주가 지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시점까지는 우리가 뭔가 이런 스킨십이 본인은 모르고. 전혀 모르고. 난 기억도 못 하고, 심지어 그때는 추찬이가 <laughs> 얘기도 안 해줬어요. 2차 가서 그썰 있잖아요. 원통형 썰. 그것도 사귀고 나서 얘기를 해가지고. 음. 그 그러니까 저는 되게 천천히 우리가. <laughs> 바이 스텝. 어, 스텝 바이 스텝으로 조금씩 이제 가까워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첫날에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다고는 나는 생각을 못했던 거죠. 아, 제가 그두 번째 날 사귀었다 했잖아요. 그때 고백을 왜 그렇게 제가 빨리 했냐면 썸을 탈 때는 표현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잖아요. 어, 사랑한다고도 못하고 뭐 보고, 보고 싶다. 싶다 이것도 조금 그렇고 어다 아, 이상하잖아요. 안 사귀는데 그래서 나 이걸 빨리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아, 표현해? 어, 이런 말들을 그래서 두 번째 날 그렇게 사귀고 세 번째 날이 되기 그 사이 일주일 동안 그런 표현 엄청 많이 했어요 저희가 아 이제야 할수 있다 보고 싶어! 막 이러면서 이제 답답함이 없어졌어 보고 싶어! 막 이러면서 사랑해! 막 이러면서 이런, 이런 와중에 이제 세 번째 만남을 했는데 그날은 이제 주찬 씨가 저희 동네에 와가지고 판교 쪽에서 노는 날이었어요 이제 카페도 갔다가 밥도 먹고 이제 소소하게 너무 좋은 거예요 딱 카페에서 있는데 미치겠는 거야 이막 표현도 계속 할수 있고 스킨십도 자연스럽게 할수 있고 그날 그 필이 만났을 때부터 오늘 뭔가 좀 해야 될것 같은 느낌이 드는 날이었단 말이에요 아 이거 오늘 좀 타이밍이 언제 잡지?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근데 왠지 주찬 씨도 뭔가 좀 애랑거리 하더래요 예 그렇죠 예 그냥 좀 뭔가 나한테 좀 다가오려고 하, 하는 느낌이 들고 아 몰라요 그냥 뭐가 기억이 나냐면 현대백화점에서 만나서 놀다가 응? 카페를 판교 뒤쪽으로 넘어가서 응. 그때 카페에서 들었던 음악이 기억이 나요 맞다 어쩜 그런 걸 기억해요? 네, 그때는 그런 거 알아요. 얘도 너무 좋고 여기 이 모든 게다 너무 좋은데 음악이 갑자기 되게 선명하게 꽂힐 때가 있는데 둘이 그걸 계속 들으면서 집에 데려다 주던 기억이 나. 맞아. 그 음악을 계속 들려 들었어요. 그래서 그차 안에서 계속 뭔가 분위기 이상했어요. 그게 그게 기억 나. 차 안에서 분위기가 잡혔어그 어. 음악 때문에. 어 맞아 맞아. 네. <laughs> 맞아 맞아. 이거야. 자 틉니다. 이렇게. 이렇게 입고 말았는데 어 잠깐만 이 노래 너무 좋다 어. 그리고 이 뒤에 사비가 어. 어, 기억난다 기억난다 <laughs> 와, 나 소름 돋았어 왜냐면 이... <laughs> 우리가 막, 막 차에 가면서 <laughs> 나 이러면서 갔거든요 그 차가운 바람 맞으면서 <laughs> 그때 노을 지고 어나 오늘 진짜 손 끼쳐. 응. 여보 응. 근데 내가 이걸 또 가지고 있잖아. 정 내가 저장을, 그렇지? 어, 여보 정말 <laughs> 대단한 사람이에요. 어쩜 이래? 어. <laughs> 또 새롭새롭하다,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제 당분간 우리 이것만 들어야겠다. 어 좋다, 좋다. 우리 드라이브할 때 이거 듣자. 여보 오늘 큰아버지랑 얘기하는 거 같아 나 지금. <laughs> 아니에요, 예? 네? 좋아요. 어. 주찬 씨가 이제 차를 타고 저희 집 앞을 데려다 준 거예요. 보통 이제 차를 타고 데려다 줬으면 운전석에서 안 내리고 바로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잘 가라 어잘가 이랬는데 갑자기 내리는 거예요 주찬이가 왜 내려 이랬대 어. 어이. 아니 이래요. 그럼, 어 뭐지? 뽀뽀를 지금 하자는 건가? 내가지고 <laughs> 그러면... 근데 난 신기한 게 어. 내가 내렸는데 어쩜 그 어떻게 그게 바로 뽀뽀를 하자고 하는 건가 생각이 아니 보통 하지? 왜 내려? <laughs> 마지막 인사나 뽕이나 이런 거할 수도 있잖아. 근데 뽀뽀를 하려고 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다는 게 웃기다. 어 나는 바로 그렇게 캐치했어. 그래가지고 아얘 뽀뽀하고 싶나? 아 그래 생각해보니까 아 그래 한세 번쯤 만났으니까 이날되는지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잠깐 일로 와볼래? 해가지고 내가 좀 뒤쪽 좀 으스스한 대로 이제 불렀어요. 거, 너무 거기 앞이니까 엄마 아빠 마주치기라도 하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래 일단 와해가지고 이제 가서 어어 이게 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어어이지고 어, 점점 이제 가까워졌는데 주찬 씨도 약간 어어 어, 하다가 이제 어어아이이고 어, 이제 그때에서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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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어? 어, 펑이 살짝씩 이제. 머리가리, <laughs> 머리가리. <laughs> 머리가리가리가 <마리가리> 조금 했거든요. 예, <laughs> 네, 근데 이제, 어, 그랬어요. <laughs> 아 그때 진짜 죽을 뻔했어요 약간 내가 이대로 쓰러져도 <웃음> <웃음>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뭔가 심장이 바깥으로 나오는 그런 경험을 했었어요 <laughs> 우리 같일 때? 될것 같은데. 3일 때? 어 <웃음> 진짜 여기 <laughs> <이>, 이게 <laughs> 그런 느낌을 처음 들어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네, 빨리 붙은 불은 빨리 식는다고 하잖아요 아, 너무 빨리 붙어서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도 솔직히 계속 그게 불안했었어요 PD님 말대로 너무 빨리 붙어 버리니까 이게 언제 식을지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화르르 하면 사실 어. 확 꺼지기 마련이긴 한데 응. 우리는 그 불이 잘 계속 이렇게 가는 것 같아. 처음에는 서로의 외모에서 화라락 올라갔다면 응. 이 불이 또 다른데 잘 전달돼서 이렇게 응. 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첫 키스는 그때로 그럼 저도 할게요. 오. 세 번째 만났을 때. 네, 그때가 맞는 거 같아요. 근데 이 노팅은 첫날로 어. 하고, 예스턴은 예스 3일로 1... 네, 하셨을 때, 때 그렇게 저희 저희가 정리를 하면 좋을 거 같아요. 괜찮을 거 같아요. 어, 거버들이 솔직히 말하면 궁금해하지도 않았는데 이번 거는 <laughs> 아, 풀어봤어요. 아마 첫 키스가 궁금해도 예스턴 노팅까지는 궁금하지 솔직히 궁금해하지 않았을지라도 저희가 좀 풀어봤는데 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네, 여기서 더 이상 어떤 썰이 또 나올까요? 근데 이제 이게 음. 우리가. 음. 한 4, 5년 있으면서 음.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었잖아요. 진짜 많죠. 기억을 못 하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궁금하시거나 오. 아니면 저희의 뭔가 이렇게 기억 되살리기 포인트들이 될수 있게끔 댓글 달아 주시면 저희가 어, 맞다. 우리 이랬었지 이러면서 또 재밌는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간에 오늘 뽀뽀도 많이 하고 이제 네. 여러분들도 이제 뽀뽀 예. 많이 하시고 예. 예, 뽀뽀 진짜 많이 예. 하시고. 유통도 많이 하시고. 이게 또 호르몬이 나온대요. 그면 뽀뽀 많이 하... 합시다. 예. <웃음> <웃음> 오늘이 I'm like, I walk in that thing over here. I got a fifty dollar bill. I'm trying to stick in your rear. shit like, wall I kind of tickles in there. I'm feeling tipsy off a pill. Someone get me a beer and